할배 운전할 땐 전방 주시를 해야 되는데 먼 산 보고 있네. 먼 산? 가까운 산인가? 자, 여러분 오늘도 노지 탐사를 나왔습니다. 근데 또 가는 길에 또 여기 샛길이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이구 빡시다 빡시다. 어우, 샛길인데 여기도 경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오프닝도 안 했는데 또 이런 샛길을 발견해가지고, 아, 멋진데 여기? 오, 길도 좀 빡세고. 하여튼간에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 낚시하는 구독자님이 저기 안동에 좋은 노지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몇 군데 가르쳐 주셔서 바로 날라왔습니다. 와, 여기도 멋진데요? 자, 여러분 오늘 목적지 가다가 발견한 곳인데요. 멋집니다 여기. 나름 자리도 넓고 이거 캠핑하면 기가 막히겠는데? 이야, 멋집니다 여러분 여기. 자, 여러분 여기 이제 구경했고 여기 말고도 갈 데가 많으니까 일단은 빠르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것이 주소를 찍었는데 주-, 내비가 이제 잘못 안내를 해가지고 강, 그 댐 건너편으로 안내를 해가지고 이 길은 올 필요가 없었는데 여기로 왔는데 다행히 근데 노지를 하나 찾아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널찍하게 view도 좋고 여기서 돌아 나가가지고 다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요 안쪽에 또 자리가 있는 것 같아서 들어갔다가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이 내비가 실수한 게 오히려 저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찍었다면 여기 노지를 발견을 못했겠죠? 일단은 안쪽으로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입을 하고 있는데 군데군데 샛길이 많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좀 도로가 좁고 옛날 도로 같습니다. 차량 통행도 잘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더 약간 좀 지금 뭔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눈은 없고 얼음도 없습니다.
와우, 얼음. 제가 안동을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여기 안동호 주변에는 진짜 노지도 많고, 오, 미끌린다 미끌린다. 노지가 많고 약간 진짜 판도라의 상자라 해야 되나? 까도 까도 노지가 계속 나옵니다. 경치도 아주 좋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흙길이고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저 위로 가면은 묘지고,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어, 길이 안 보이네, 씨. 와, 빡시다 빡시다. 아, 이거 차를 돌릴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큰일 났네. 지도상에는 왼쪽 산길로 길이 있었는데 산, 산길에는 보니까 올라가면 묘지밖에 없고 따로 길은 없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자, 여러분 안쪽에 돌릴 공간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여긴 길이 없습니다. 아, 아 맞다. 그 전 영상 댓글에 보니까 김상호 씨가 똥소리보다 운전도 못하는데 깝치지 말고 패기도 없고 열정도 없고 겁이 많다고 했는데 오늘도 깝치러 나왔습니다. 그 투섭이. 우리 김상호 씨는 댓글에 글 쓰는 거 보니까 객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용기 패기가 없고. 자, 여러분 하여튼간에 일단은 다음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길이 생각보다 빡셉니다. 골이 있어가지고. 이런데 혼자 오면 안 되는데. 아, 요, 아, 요 오른쪽 보시면 골이 좀 있어가지고 이씨, 나가야 되는데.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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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이야. 자, 사륜 하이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올라올 때 왼쪽에 길이 있긴 한데 묘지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지 않고 일단은 원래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원래 여기가 오려고 했던 첫 번째 목적지로 가고 있는 동네입니다. 동네 이름이 주진인데 주진에 있는 엄마는 주진모? 개새끼야! 자, 여러분, 구독자님이 알려주신 장소에 왔습니다. 첫 번째 장소에. 오늘 세 군데를 가려고 했는데 세 군데는 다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길이 상당히 좁습니다, 구독자님. 잘못하다가 까딱하다 큰일 나겠는데 이거. 오씨. 구독자님, 여기 길이 있는 건 맞습니까 여기? 차, 빵꾸, 차 빵꾸 나겠는데? 어이구야, 어이구야, 씨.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 지금 콘크리트가 <clears throat> 쳐져 있긴 한데 바닥이 이제 뻥 비어가 유실된 데가 많아가지고 살짝이 쫄립니다 여기. 야, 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맞나 이거? 자, 여러분, 길은 맞는 것 같은데, 어우 씨, 차에 기스 다 나겠네. 아, 아, 큰일 났네. 자, 여러분, 또 지도를 잘못 찍었습니다. 구독자님 찍어준 주소로 왔는데 여기는 아니고 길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큰일 났네. 시간 없는데. 어째 빡시긴 하더라 길이. 일단 후딱 돌려가지고 나가가지고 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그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루트를 변경해서 임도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간만에 산속에 있는 임도를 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아주 경치도 좋고. 야, 이런 데는 이제 눈도 오면 답도 없겠는데요. 자, 여러분, 임도가 아주 희한합니다. 길이 흙으로 돼 있어가지고. 임도가 당연히 흙으로 돼 있겠죠. 여름에 오면 아주 시원하니 그늘이 많아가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안쪽에 뭐 펜션인가 뭐 있는데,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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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임도가 있는데 과연 거기가 안 막혔을지 모르겠네요.
자, 산속에 이런 길이 계속 있는 것도 신기하네. 구독자님이 알려주신 곳까지는 임도를 상당히 길게 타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시간 소요가 상당할 것 같은데 여기 가, 갔다가 찍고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두 군데를 못 갔는데 그래도 가다가 갑자기 게릴라성으로 한 군데를 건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여기 만약에 진짜 들어가서 생각만큼 좋은 자리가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들어가는 길이 그렇게 빡시지도 않고 아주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 길이 제가 원하는 곳까지 연결이 돼 있을지 모르겠네요. 조심조심. 아, 여러분 아직 목적지까지 가진 않았는데, 와, 여기도 멋지네요. 야, 여기 뭐 그림 나오겠는데? 자, 여러분 오늘 목적지 예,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주 한참을 들어왔습니다, 이 임도길로. 근데 진짜 완전 오지 중에 오지 느낌 납니다. 와, 기대가 됩니다. 여기 지금 살짝 길도 엄청 좁아가지고 낙엽도 많고 조심해야 됩니다. 어, 지나가겠네 여기. 어, 씨, 좁아라. 야, 이 내리막이 아까 내려오는데 낙엽이 많아가지고 슬립이 자꾸 나가지고. 아, 이 자리 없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여기는 그냥 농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캠핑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경치는 기가 막힙니다 여기. 캠핑을 하려면 아까 제가 중간에 잠깐 서가지고 사진 찍었던 곳이 있는데 거기쯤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리가 없습니다, 구독자님. 거기도 뭐 나름 경치가 좋기 때문에.
자, 여러분 잠깐 앉았다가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경치가 좋아가지고. 자, 광고는 아닌데 홍삼 보넌 스틱 또 요거 하고 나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 보충을 위해서. 음. 자, 그리고 요거는 구독자님이 생일 선물로 주신 겁니다. 이거 옵티마 이뮨 멀티비타민 and 미네랄. 요게 먹은 날과 안 먹은 날 차이가 있다길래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자, 까고, 자, 실컷 좋은 거 먹고 커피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여기 여름에 오면 좀 시원할 것 같은데 저 그늘도 있고 여기 옆에 그늘도 생길 것 같고. 아, 멋집니다. 여기 캠핑 한번 오고 싶네 여기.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동네가 깊숙이 들어왔는데, 오, 길이 빡세다 여기. 골이 좀 있습니다. 예, 산 깊숙이 들어왔는데 이 동네 안에 또 마을이 좀 모여있고 한 것도 좀 신기하네요. 여기 진짜 깊숙한 오지인데 안쪽에 마을이 또 형성이 돼 있습니다. 자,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여기 길이 좀 빡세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야, 멋진데 여기. 근데 안동 호나 뭐 이런 충주호나 이런 호가 이쁘고 다 좋은데 이제 물 차면 이제 끝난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물 차면 그 수위가 올라가면, 오우 씨, 수위가 올라가면은 싹 잠기기 때문에 장소가 딱 사라집니다 여러분. 지금 물이 좀 빠진 상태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오, 길을 빡세네 이렇게. 아, 이거 잘못하면 빠지겠는데? 가봐?
자, 여러분 길이 그렇게 수월하진 않습니다. 길이. 어우. 음. 과연 멋진 풍경이 펼쳐질지. 자, 나가는데도 한참이겠는데? 오우 씨, 깜짝이야. 하하, 길이 많이 파져 있는데? 조심조심. 야, 여기 길이 군데군데 모굴도 많고 홈이 좀 파져 있습니다, 여기. 와, 씨. 길이 그렇게 순탄치는 않습니다. 초점, 씨. 자, 여러분 계속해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길이 있나? 자, 여러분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올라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길이 좀 빡셉니다. 조심조심. 제가 옛날에 유튜브 영상 그 구독자님 보내주신 거 보니까 한 노부부가 여기 가서 캠핑을 하던데 길이 빡센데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 자, 여러분 이런 데는 길을 잘 보고 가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도 내려가 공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봤을 때 그 노부부 분들이, 유튜버 분들이 캠핑을 한 것 같습니다. 낚시도 하고. 그리고 여기 좁은 다리가 있고 쭉 올라가면 또 자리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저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노지가 있긴 한데 지도를 보니까 뭐 view는 좋을 것 같은데 들어가는데 한참이고, 제가 옛날에 그 안동에서 캠핑했을 때 같은 비슷한 view일 것 같아서 저기는 다음에 또 밟아보는 걸로 하고, 시간이 늦어가지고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노지 찾는데 도움을 주신 우리 안동에 사시는 낚시왕 강바다, 바다 낚시는 안 하시고 배스 낚시 하시는데 낚시왕 강바다 영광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어우씨, 조심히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